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그지?
음. 아,
이따가 왠지 미세먼지 이런 것도 없으니까 노을 볼 때 진짜 이쁠 것 같아.
맞아.
야, 저런 차 진짜 옛날 차다.
와, 진짜 옛날 차야.
와. 아니, 여기 키르기스탄에는 비싼 외제차들도 엄청 많아요. 근데 차가 다 엄청 오래됐어. 그냥 기본 이십 년은 다 지났어. 우리나라 차가 별로 없네. 수도에는 많더니. 여기 촐폰아타 넘어오는 버스 기다리면서 어떤 사람이랑 만났는데 그 사람은 현대랑 기아차 사고 싶어서 한국 오, 오고 싶다고, 여기에서 현대 기아차 사는 것보다 한국으로 와서 현대 기아차를 사서 컨테이너에 실어서 가지고 오는 게 더 싸대요. 애들 다 하교하는 모습. 여기 이게 학교인가 보다.
아,
어, 딱 이게 학교다. School? School?
콜라? 초콜라?
아, school 아니?
예.
무지.
Museum.
아, museum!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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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museum.
박물관.
아, 맞아.
아,
한국 사람이에요?
아, 예, 예.
어, 한국 분이세요?
아, 한국 사람이세요?
아, 예, 코이카.
아, 고려, 고려인 쪽이세요? 아, 코이카? 아, 코이카!
아, 그, 코이카 그거.
아, 봉사단체.
예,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아.
여기 어쩐 일이세요?
중앙아시아 여행 왔거든요, 지금. 예.
아, 좀 힘들 텐데.
아, 근데 저희가
여기 미지의 세계라.
여기서 봉사하시는 거예요?
아, 예. 여기 온 지는 한 달 정도 됐어요.
아, 그럼 여기 단체분들이 얼마나 계세요?
아, 그러면 몇, 얼마나?
아니요, 저는 혼자.
아, 혼자?
아, 코이카, 아, 비슈케크에서 두 달 훈련을 받았거든요.
혼자 오신 거예요?
네.
그때는 이제 세 명이 같이 훈련 받고, 이제 각 지방으로 이제 흩어지죠.
네. 아,
얼마나 계세요?
어, 일 년.
와, 일 년이나 계시는 거예요?
아, 일 년이요?
네, 일 년 하고 일 년 더 연장할 수도 있어요. 촐폰아타 이식쿨 주에 있는 학교의 시설 개선을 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아, 혹시 영, 영상 올라가도 되나요?
영상 혹시 나오셔도 상관없나요?
아, 상관없어요.
아, <laughs> 아니
아, 그래요?
<laughs> 예.
제가 그, 그 해외 해외 봉사활동 그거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예, 막 알아봤었거든요.
아, 그래요?
좀 엄청 세요.
네, 경쟁률 엄청 치열해요.
아,
어.
거의 한 오십 대 일 보시면 돼요. 뭐 영어 잘하고 못하고 그거 상관없고
와,
아, 영어는 상관없고.
의지가 강해야 돼요.
의지가.
어.
자동차 뭐 수리를 한다든지 컴퓨터 쪽이라 컴퓨터 쪽에 하시면 되겠다.
아,
문화예술 쪽보다는 기술 쪽
그렇죠, 그렇죠.
아,
저는 사회복지로 왔어요.
이제 이런 쪽. 아, 사회복지로 오셨고.
사회복지.
예.
일 년, 이 년 이렇게 결정하시기가 쉽지 않으셨을 텐데.
아유, 그럼요.
네.
예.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와, 진짜.
굉장히 환경이 우리나라 같지 않죠.
네.
예, 같지 않고 조금 열악하고 그런데 그걸 이겨내고 일 년, 이 년 정도 해외 봉사를 하면은 어, 선배들 말로는 굉장히 뿌듯하다.
네.
음.
아, 나 더 너무 너무 재밌겠다. 너무 관심이 간다. 그러면 한국에서는 어디 원래 어디 쪽에 계셨어요?
예. 대구 사람.
<laughs>
<laughs>
대구, 대구를 빛내고 계십니다.
예.
이 먼 타지에서 대구를 빛내는
진짜로 예. <laughs>
아, 대구에서 이런 진보적인 사람 드물어요.
인물로. 아, 진짜로.
<laughs> 저는 완전
너무
아이고.
진보예요.
<laughs>
<laughs> 예.
완전 응원드리겠습니다.
네, 아 진짜 정말 응원합니다.
여행 잘
아,
네,
하시고요.
만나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예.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종료.
아, 너무 신기하다.
또 이 먼 타지에서도 대한민국의 힘을, 대한민국을 빛내기 위해서 저런 분들이 계시다는 거. 어. 그리고 또 하필 내가 지나가는데 이런 걸 또 찍게 됐다는 거. 이거 뭐야? 나 뭐 지금 걸어서 세계 속으로야 뭐야? 너무 다양하잖아 컨텐츠가 진짜. 빵! 아, 배고프다. 뭐 먹냐 이제? 아, 여기 있는 음식 거의 다 먹어본 것 같은데.
나 마트에서 가서 라면 사가지고 그냥 그거
아, 라면 사면 되니까. 근데 여기 봐봐, 차가 있잖아. 이거 알지? 무조건 맛집이라고.
들어갑니다.
야, 사람 엄청 많은데. 어, 자리가 없다. 맛있겠는데? 야, 기다릴래? 어떡할래? 딴 데 가? 이거 뭐 파는 데지? 아니, 좀 가봐서 없으면 기다리자.
개배고프다.
아, спасибо.
스파시바. 스파시바.
아, <laughs> Hi.
Здравствуйте. <laughs> 귀여워.
What's your name? 이름? Name? 게?
게?
부모님 일 도와주는 착한 친구. 자, 이제 또 주문 전쟁을 시작해볼까? 나 이거 만둣국 먹어야 되겠다. 만둣국 아직 안 먹어봤으니까.
과일 샐러드 요거 하나랑
어, 밥이랑 뭐 고기도 나오는 것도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어디 어디?
됐다?
Греческий салат.
됐다?
Ага.
<laughs> 됐다? Пельмени? Пельмени?
Пельмени.
네, пельмени. 됐다? 비슈케크 수도에 있을 때는 사실 이런 분위기 없었잖아.
맞아.
그냥 우리 식당이랑 거의 비슷한 분위기였는데 여기는 진짜 약간 분위기가 독특해. 샐러드.
이거 두부야?
치즈 아니야? 치즈?
아, 치즈겠지?
치즈, 치즈.
어, 그치? 두부일 리가 없지.
맛있다.
음, 톡 쏘는 신맛이 있는데 맛있네.
음, 이 치즈도 엄청 맛있어. 맨날 고기만 먹다가 야채 이렇게 싱싱한 거 먹으니까 고기보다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우리나라 맛집 칼국수집에서 먹는 육수랑 똑같고 만두도 진짜 맛있어.
아, 진짜로? 아, 진짜?
먹어봐, 먹어봐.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이거.
메뉴 하나 나오기 전에 그냥 끝내버림. 무슨 고기냐? 김치찌개 아니야? 밥 왜 이렇게 많이 줘 또? 맛있어?
말도 안 돼?
야, 고추장찌개.
고추장찌개?
어떻게 고추장찌개 맛이 나지? 아, 신기하네.
라흐만이랑 국물 거의 비슷하거든? 근데 이 집이 진짜 잘하는 거야.
음.
진, 진뺑이 순대국밥집 갔을 때 그 진함이 느껴져서 우리가 고추장찌개라고 하는 거야.
아, 그런가?
꾸덕하니까.
그지?
너무 맛있다. 여기가 최고 맛집. 지금까지 간 데 중에 무조건.
음.
이거는 진짜 카메라 끄고 먹어야 됩니다. 아, 진짜 대만족입니다. 대만족. 진짜 이제는 맛있다고 말하기도 지겹다, 지겨워. 저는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다시 또 이 유튜브가 낳은 괴물 편집 지옥 시작하고, 이따 노을 질 때 다시 이식쿨호수 가서 노을 감상하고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좋다. 지금 일몰 보러 가고 있는데 아니 생각보다 너무 멀어요. 아까 아침에 조깅했던 호수에서 일몰도 같이 보는 줄 알았더니 일몰은 또 호수 완전 저쪽 저쪽 반대편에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시간 계산을 잘못했어. 부지런히 한번 가볼게요. 좀만 뛰어보자. 방법이 없어. 아, 안 보이겠다. 저쪽에 이미, 그지?
아, 저게 뭐가 뭐야? 저기 지금 산이야?
어, 모르겠어. 네, 일단 저기 한번 끝까지 한번 뛰어갔다 와볼게. 그 금빛 손톱이라도 보이나? 야, 보고 만나. <laughs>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일몰 보기는 실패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저쪽으로 길이 없습니다. 아예 그냥 일몰 보려면 아예 택시 타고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에, 그래도 그냥 온 김에 그냥 해 져가는 이식쿨 호수라도 다시 한번 보러 갑니다. 다 왔어요. 이제 조금만 가면 돼. 한 이백 미터? 아, 다행이네요. 호수 못 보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저거면 됐어. 저거면 됐지 뭐. 저기서 호수까지 좀 뛰어볼까 다시? 어? 어, 여기 너무 이쁜데 일로 못 가? 못 가네. 아니 저기가 진짜 이쁜데. 아이씨. 아, 여기 다 왔는데. 야, 이 밑으로 갈 수 있는데?
가봐, 가봐.
어?
가봐.
아, 너무 맞다. 아, 이쁘다.
진짜 이쁘긴 이쁘다.
여러분 왔습니다. 그래도. 아, 왔어. 예쁘죠 여러분? 진짜 예뻐요.
우리나라도 이런 좋은 데 있으면 다 전설이 있잖아요. 원래 여기 밑에 도시가 있었다가 무슨 물병을 엎질렀나 그래서 호수가 됐다는 전설이 있는데, 그러면 이 밑에 도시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최근에 실제로 그게 어느 정도 사실이라는 게 밝혀졌어요. 그래서 진짜로 여기 호수 밑에 여기 어딘가에 도시가 잠겨 있는 거지.
그냥 도시괴담 아니야?
구글 검색해서 알아낸 거야. 야, 수영은 못해도 발이라도 담궈보자. 발이 얼, 얼어 떨어질 것 같아. 우와! 와, 너무 예쁘다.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천천히. 핸드폰이 없는데? 응? 지갑은 있는데 핸드폰, 핸드폰이 없어졌어. 떨어졌나? 아, 씨, 큰일 났네.